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은 영적으로 분별해야 될 부분들이 많은 전쟁입니다. 현재 러시아는 중국 공산당의 도움을 요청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미국 언론들은 익명의 관료들을 이용해서 침공 개시 이후에 러시아가 중국의 군사적 지원을 요청했다고 보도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구체적 군사, 경제적 지원을 하고는 있지 않지만 사태 초기부터 중국은 오랜 우호국인 러시아를 지지하는 발언을 계속해왔죠. 중국 관영 언론과 정부 관계자들은 침략이 아니라 특수군사작전이다라는 궤변을 펴왔습니다. 또 러시아의 공식 입장을 되풀이해왔죠. 만약 미국의 첩보에 나오듯이 중국 공산당 정권이 러시아 지원 요청을 받아들인다면, 구체적인 지원을 하게 된다면 세계대전으로 갈 수 있는 사태, 기름을 붓게 될지도 모릅니다. 한편 전 지구적인 권위주의 체제의 결탁에 맞서서 자유민주주의 진영의 대러시아 압박도 거세지고 있습니다. 현재 미국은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다음 날인 지난달 이십오일 푸틴과 라브로프 러시아 외무장관을 제재했습니다. 십오일 유럽연합 이유 이사회는 러시아산 철강 제품의 수입을 금지하고 명품차, 보석 등을 러시아로 수출할 수 없도록 했죠. 러시아 국영회사와의 거래, 러시아 개인과 단체에 대한 신용평가 서비스 제공 등도 금지하고 있습니다. 이러다 보니 아이엠에프를 비롯한 국제금융가에서는 러시아의 디폴트를 기정사실화하고 있습니다. 국제신용평가사 무디스는 지난 육일 러시아 국가신용등급을 부도 바로 직전 단계까지 십 단계나 끌어내렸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모라토리움, 이 채무지불 유예를 선언했던 러시아가 이십사 년 만에 다시 국가 부도 위기에 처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좀 더 심해져서 아예 디폴트, 채무 불이행을 선언할 수도 있습니다. 이 디폴트는 모라토리엄 이후에 더 심해진 단계죠. 채무를 아예 이행할 수 없다라고 선언하는 것입니다. 만일 이 디폴트 사태까지 벌어지면 천구백십칠 년 볼셰비키 혁명 이후 최초의 디폴트 채무 불이행 상황이 됩니다. 당시 레닌이 이끄는 볼셰비키는 혁명을 일으켜서 짜르 황제를 몰아냈고요. 제정 러시아의 채무 변제를 거부한 바 있죠. 즉 러시아의 푸틴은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단순한 어려움이 아니라 체제 몰락의 절박한 상황, 자멸적 위기를 맞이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다 보니 대체 왜 푸틴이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것인지, 왜 이렇게까지 했는지 그 배경이 의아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사실 푸틴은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이십일 세기 히틀러라는 비난을 받고 있지만은요, 전 세계 보수 우파, 심지어 기독교 진영의 상당한 지지를 받아온 면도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그랬죠. 적어도 우크라이나 침공 이전까지는 그런 면이 있었죠.
우크라이나 대사를 지냈던 이양구 전 대사가 얼마 전에 기독교 매체에 인터뷰한 내용을 보면 공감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대사는 푸틴에 대해서 이렇게 평가를 합니다. 제가 그대로 인용을 해보겠습니다. 푸틴은 굉장히 독실한 러시아 정교회 신자고 동성애를 반대하고 보수적인 성경적 가치를 강조합니다. 유럽과 미국 등의 세속화된 것들이 많은데 푸틴은 성경의 순수성은 지켜야 한다는 생각이 있고 이런 점은 새롭게 봐야 할 부분입니다. 약간 메시아적인 사상도 있습니다. 남들이 인정하지 않지만 러시아가 동로마의 후계자라는 정통성에 대한 자부심이 있고 오소독스, 정통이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동로마의 정통성과 사명을 이어받아서 하나님을 위해 이렇게 한다는 세계관을 푸틴 스스로 갖고 있는 것입니다. 요컨대 가까이서 지켜본 푸틴은 의외로 동성애 반대 등 성경적 가치를 중요시한다는 것입니다. 다만 이 대사는 푸틴은 지금쯤 양보와 타협을 해야 하는데 과거의 푸틴이 아닌 것 같다면서 푸틴의 점점 강경해지는 모습에 폭력, 선동, 공포 등 성경적 가치와 반대되는 전체주의, 사회주의의 단면이 적나라하게 드러나고 있고 또 거듭된 재앙에도 이스라엘 민족의 출애굽을 허락하지 않았던 바로 파라오의 모습을 보았다고 지적을 했습니다. 자, 첨언을 하자면은요, 이 대사의 지적처럼 푸틴은 독실한 러시아 정교의 신도로 알려져 있죠. 동성애 반대 등 성경적 가치의 수호를 강조하는 면도 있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을 자신의 롤모델이라고 주장하는 등 한국 보수층에도 상당한 인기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푸틴의 독재가 점점 강화되면서 러시아도 변해갔죠. 결국 교만이 패망으로 이끄는 선봉이 된 셈입니다. 푸틴과 러시아 정교회가 정교 결합을 하기 시작했고요. 하나의 견고한 진을 만들게 된 것입니다. 러시아 정교 외에는 이단으로 탄압하기 시작했죠. 급기야 이천십육 년 테러방지법, 일명 야로보이법을 만들어서 해외 개신교 단체의 선교 및 전도도 막아버립니다. 이것은 저도 러시아 선교 여행 당시에 여러 차례 겪었던 일들이기도 합니다. 정말 선교 전도 자체가 아예 금지되다시피 돼 있습니다. 감옥 갈 생각하고 전도하고 선교해야 됐죠. 푸틴의 러시아는 갈수록 폭력, 선동, 공포와 같은 반성경적 색채가 강해졌고요. 우크라이나의 크림반도 침공에 이어서 돈바스 지역 충돌을 기화로 본토 침공을 강행하기 이른 것입니다. 이 대사는 푸틴에게서 바로의 모습을 본다고 말을 했는데요. 또 한 명의 모습이 이 대사는 푸틴에게서 바로의 모습을 본다고 말했는데요. 또 한 명의 어른거리는 모습이 바로 사울입니다. 한때 하나님께 쓰임을 받았던 사울도 주님의 신이 떠나버리자 다윗을 핍박하고 결국 비극적인 최후를 맞게 되지요. 교만이 패망의 선봉이 된 것입니다. 푸틴을 원래 좋아했던 보수 우파 기독교인들 중에 일부는 여전히 우크라이나 침공의 정당성을 주장하면서 합리화할 명분들을 찾습니다마는 영적으로 보자면 교만해진 푸틴이, 목이 곧아진 푸틴이 결국 악신에 잡혀서 살육극을 벌이고 있다고 정리할 수 있습니다.
어쩌면 이 어리석은 침략의 뒤에서 부추긴 세력이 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이런 것들보다 우리의 관심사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벌어지고 있다는 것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우선 믿는 자들은 이번 사태를 통해서 우크라이나 사태가 더 큰 전쟁으로 확산될 경우 칠 년 대환란의 서막이 되는 에스겔 삼십팔 장 삼십구 장의 곡과 마곡의 전쟁으로 비화될 수도 있음을 주시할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폭력, 선동, 공포를 동원한 권위주의, 전체주의, 사회주의 체제의 적그리스도적인 권세의 민낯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적그리스도적 권세 아래 우크라이나와 전 세계 교회의 회개와 회복을 통해 더 많은 이들이 그리스도에게 돌아올 수 있기를 하나님은 바라고 계시고 우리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발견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상한 갈대를 꺾지 않으시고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않으시는 분입니다. 죽어가는 자들, 학살당하며 살육당하는 자들에 대해서 안타까워하시며 가슴 아파하시는 분이 바로 주님이십니다. 한국교회가 너무나 나만 생각하고 있는 게 아닌가 안타까울 때가 많습니다. 완악하고 강팍하고 이기적인 교회는 마지막 때 하나님께 쓰임받는 세계 선교의 사명을 감당하기 어렵습니다. 그러므로 마지막 때의 조짐들이 점점 뚜렷해지고 있는 이때 주님의 마음, 상한 갈대를 꺾지 않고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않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심령 가운데 더 깊이 저희들 모두 들어갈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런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니라. 너희도 아는 바니 만일 집주인이 도둑이 어느 시각에 올 줄을 알았더라면 깨어있어 그 집을 뚫지 못하게 하였으리라. 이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 인자가 오리라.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사람들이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가 누구냐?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가 누구냐? 주인이 올 때 그 종이 이렇게 하는 것을 보면 그 종이 복이 있으리로다. 하나님, 저희들이 이 때를 분별하는 자들이 되게 하시고 때를 따라 생명의 양식을 나눠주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저희들에게 지혜와 계시의 영을 충만케 하시고 무엇보다 이 껍데기 몸뚱아리에 집착하는 이 이심들을 벗어나게 하사 우리 육신의 것, 정과 욕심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필요와 결핍을 구하기 이전에 아버지의 뜻을 구하는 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뜻이 우리 육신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기도하게 하시며 이 땅 위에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기도하는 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양들의 큰 목자이신 우리 주 예수를 영원한 언약의 피로 죽은 자 가운데서 이끌어내신 평강의 하나님이 모든 선한 일에 너희를 온전하게 하사 자기 뜻을 행하게 하시고 그 앞에 즐거운 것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 가운데서 이루시기를 원하노라. 영광이 그에게 세세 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하나님, 우리에게 맡기신 선한 일들 주님의 뜻을 행하는 자들이 되게 하사 저희를 온전하게 하시고, 저희들은 불완전하기 짝이 없고 우리 안에 여전히 죄악의 침전물들, 이 찌꺼기들이 남아있지만 하나님, 우리로 주님의 선하고 기쁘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게 하시고 주님의 뜻을 행하는 자들, 주님의 선한 일을 감당하는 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북한의 우상숭배 체제가 속히 무너지도록 저희들이 선포하게 하시고, 무너진 북한 땅에 학교 짓고 병원 짓고 성전을 세우는 자들로 저희들이 먼저 예비되게 하사 예수 그리스도 이름 붙잡고 땅 끝까지 복음 전하며 주님 오실 길을 예비하는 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우크라이나에서 죽임당하는 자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저 땅의 회복과 회개의 불이 일게 하시며 예수 그리스도께 더 많은 이들이 돌아오고 하나님의 언약들이 성취되는 알리아 운동이 성공적으로 이스라엘까지 진행될 수 있도록 하나님 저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주님의 약속과 언약들이 저 땅 위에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상한 가입대로 위로하여 주시고 꺼져가는 심지를 주님 다시 생기로 채워주시어 마지막 때 하나님의 착한 일을 감당하는 자들이 들불처럼 전 세계 곳곳에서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